안녕하십니까. 호서아카데미 사 기 블로그와 유튜브 과정에 초대합니다. 개강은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초급 과정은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고급 과정은 오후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매주 화요일 주 일 회 수강료는 각각 오십만 원입니다. 강의실은 삼 호관 오 층 오백일 호, 접수는 서울호서아카데미 홈페이지나 전화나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전화는 공이 삼육육공 공일삼일, 방문은 서울시 강서구 강서로 사백이십 번지 서울호서전문학교 삼 호관 오 층 오백이 호입니다. 대중교통은 지하철 오 호선 발산역 삼 번 출구나 구 호선 양천향교역 육 번 출구 도보 각각 오 분 거리, 주차는 무료입니다. 지도교수는 유튜버 스타명강사 가빈샘으로 널리 알려진 가빈휴연구소 대표 박정현 교수님입니다. 제가 경험한 유튜버 강사 중 단연 최고로 전국을 무대로 강의를 하시는 실무와 현장 중심의 실전 노하우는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음을 확신합니다. 이런 좋은 기회 놓치면 후회합니다. 저는 호서아카데미 평생교육원장 김영덕입니다. 대한항공에서 삼십일 년 근무하면서 국내외 지점장뿐 아니라 회사 내 여러 직종 여러 부서를 두루 경험했습니다. 퇴직 후 호서전문학교에서 교수직과 여러 분야의 업무를 두루 거치고 지금은 평생교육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배워온 것 중에서 가장 잘한 게 블로그와 유튜브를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블로그와 호서아카데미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모든 홍보 영상을 직접 촬영, 편집해서 홍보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컨텐츠를 남이 대신 만들어줄 수 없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유료 광고 보고 문의 오는 사람보다 유튜브 블로그를 보고 신청하는 사람이 훨씬 많았습니다. 저 스스로 놀라는 경우도 많이 있었지요. 저에게 블로그와 유튜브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활용하면 생활이 편리하고 윤택해집니다. 예를 들면 집안 책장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앨범을 블로그와 유튜브로 담아서 영원히 소장하면서 공유하고 가족들과 함께 큰 티비로 감상해 보세요. 가족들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앨범은 없어도 됩니다. 이 영상은 호서아카데미 허준 패션쇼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배우면 휴대폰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자유롭게 다루지 못하면 세상에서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식당에서 식사 주문도 가격 지불도 불편합니다. 택시 잡기도 물건 사기도 불편합니다. 집안에 앉아서 원하는 것을 주문하면 내일 아침이면 집 앞에 도착하는 편리한 세상입니다. 이렇게 좋은 세상 열심히 배워서 생활의 편리를 마음껏 누려야지요. 백 세 시대, 평생교육시대, 평생 배워야지요. 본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된 제이 회 한복의 날 초청 패션쇼 영상으로 호서 패션모델 재학생들의 패션쇼 영상입니다. 현지에서 극찬을 받았으며 케이비에스 뉴스 시간에 크게 보도된 바 있습니다. 나이 탓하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백 세 시대, 평생교육시대, 모르면 배워야지요. 자식에게 몇 번만 물어보면 짜증을 냅니다. 스스로 배워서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려야지요. 에스엔에스는 모르는 만큼 불편이 따른다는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블로그와 유튜브를 해야 하는지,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 유튜브와 블로그 시대, 영상 시대, 온라인 시대입니다. 신문 광고 시대도 지났습니다. 방송사도 광고가 급격히 감소하여 광고 수입으로 방송사 운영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모든 광고가 블로그와 유튜브로 몰리고 있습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잘 하시면 자본 없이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을 호서아카데미 블로그와 유튜브 시간에 배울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일 인 경영이 대세입니다. 일 인 경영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상승으로 인력을 고용하여 사업을 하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지요.
한 가지 기술만으로는 일 인 경영이 어렵고 경쟁이 떨어집니다. 여러 가지 기술을 겸비해야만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튜버 블로그 기술이 절대적입니다. 자고 나면 스타가 되고 대박을 칠 수 있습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배우고 싶은 이유는 다양합니다. 사업과 제품을 홍보하고 싶어서, 살아온 인생을 블로그와 유튜브에 담고 싶어서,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고 싶어서, 나의 재능을 유튜브로 홍보하고 싶어서, 손주, 손녀들의 재능을 만들어서 공유하고 싶어서, 각종 모임을 블로그와 유튜브로 담아서 공유하고 싶어서, 단편 영화를 만들고 싶어서.
제이 회 한국의 날 기념식에서 펼쳐진 한복 패션쇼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펼치고 있는 한인 모델 단체가 주도했습니다.
유튜브는 자기 상품을 저장할 수 있는 무료의 거대한 공간입니다. 수백만 원짜리 휴대폰으로도 불가능한 공간을 유튜브에서 공짜로 제공하는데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나요?
한류계 최초로 K-드라마를 연출한 조인성 감독은 이날 무대에서 한국 고유의 문화를 올바르게 알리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유튜브와 블로그는 전 세계를 무대로 동시에 홍보가 가능합니다.
전 세계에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미국 땅에서 이만큼의 자신감이 있는 우리 사회에 들어갔을 때 주님을 그런 어떤 파워가 있을 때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문에 유튜버 블로그를 모르고 사업 성공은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버 블로그에 배움의 갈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날 조인성 대한민국의 과 한반도 고유문화는 더 이상 미국이라는 낯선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막연히 어려울 거라는 생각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호서 아카데미는 그런 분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교육을 합니다.
우리 고유의 문화를 널리 알리고 지켜나가려는 대중의 행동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학교 등록금의 경우도 무료에서 수천만 원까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윤수입니다.
교육도 명품이 있습니다. 아끼지 말고 자신과 교육에 투자하세요. 분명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은 스스로 명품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 호서아카데미 블로그와 유튜브 과정이 해결해 드립니다. 수료 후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등록된 에스엔에스 마케팅 지도사 일 급 자격증이 발급되며 강사로 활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호서아카데미 블로그와 유튜브 강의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 보세요. 유튜브 블로그는 현대인의 필수품, 마음만 먹으면 배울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지금까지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블로그를 해야 하는 열 가지 이유. 일. 자기 표현. 자신만의 의견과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전문성 축적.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쌓고 인지도를 높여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삼. 브랜드 홍보. 개인 또는 비즈니스 브랜드를 알리고 마케팅할 수 있습니다. 사. 네트워킹. 인맥은 금맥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관계를 맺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 웹사이트 방문자 증대. 검색 엔진 최적화로 여러분의 사업장 웹사이트 방문자를 늘릴 수 있습니다. 육. 수익 창출. 광고, 제조, 마케팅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칠. 자기성장. 글쓰기를 통해 사고력, 창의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팔. 디지털 포트폴리오. 자신의 작업물이나 프로젝트를 온라인에 기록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구. 시간, 장소, 공간 초월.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건 콘텐츠를 작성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십. 지식 공유. 다른 사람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꼭 배워야 하는 열 가지 이유. 일. 광범위한 정보 접근. 유튜브에서 다양한 주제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자기 표현의 기회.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와 생각을 전 세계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삼. 마케팅 도구. 유튜브는 비즈니스와 브랜드 홍보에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사. 수익 창출. 유튜브 채널로 광고 수입과 다양한 수입은 획득이 가능합니다. 오. 전문성 강화. 유튜브 활동을 통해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육. 교육과 학습. 유튜브에서 다양한 학습 콘텐츠로 자기 개발이 가능합니다. 칠. 사회적 연결. 팬들과 댓글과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소통이 가능합니다. 팔. 브랜드 인지도 향상. 유튜브로 브랜드 인지도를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구. 창의력 발휘. 영상 콘텐츠 제작을 통해 창의적인 활동이 가능합니다. 십. 미래 직업 기회. 유튜브 관련 기술을 배우면 디지털 미디어 분야의 직업 기회가 확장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는 삶은 항상 아름답습니다.